맨 처음에 어깨 관절 빠지지, 등에 텐션 빠지지, 그 다음 여기 수축된단 말이야. 요거 하나만 하면 다 늘어나고 등에 텐션 들어가고 승모근 목 쪽에 통증 안 들어가고 어깨 관절 잡혀있고 다 해결돼. 다이어트 많이 했네. 그렇지. 속도 조금만 늦춰보자. 응. 오케이, 내려놔봐. 수직 운동은 무조건 이제 광배근 하부에서부터 요 상부 바깥쪽까지 한 세트로 움직이니까, 지금 운동하는 거 보면 특히나 좀 중량이 올라가고 속도가 올라갈 때 얘가 한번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 들어온단 말이야. 등 운동할 때 횟수를 많이 하거나 아니면 중량을 조금 많이 쳐서 치팅할 때 어깨를 다치는 이유가 뭐냐면, 상완이 몸에서 멀어지면 광배근이 늘어나는 거는 맞는데 단점은 어깨가 한번 빠져. 등을 이완할 때 어깨가 빠진 다음에 수축할 때 요 빠진 어깨를 먼저 집어넣잖아. 그러니까 늘어는 나는데 등에 텐션이 빠지고 어깨 관절이 빠졌다 넣었다 요 반복하니까 위험하단 말이야. 요거를 갖다가 쉽게 등에 텐션을 잡아놓고 어깨 관절을 잡는 방법이 있어. 이 방법을 써도 등이 다 늘어나. 원래 하던 대로 천천히 한번 해봐. 몸 너무 집어넣지 말고 요 상태에서 쭉 하부부터 늘어나면 어깨가 요렇게 빠진단 말이야. 그러면 늘어는 나지만 텐션이 빠지고 어깨 관절이 빠져. 자, 여기서 등에 텐션 걸어놓고 어깨 관절 잡아놓고 부상의 위험을 제로로 만드는 게 뭐냐면 요거 하나만 시켰어. 자, 목 길게 빼봐. 그렇지. 이 상태에서 목만 백 퍼센트 완전히 늘려놓은 상태로 최대한 찢어. 그렇지. 그럼 다 늘어난 거야. 그리고 어깨 관절 잡혀있고 등에 텐션 들어가고. 자, 여기서 다시 수축. 자, 이완할 때 너무 많이 들어가지 마요. 다시 쭉 늘리고 얘만 밀어놓고 최대한 여기까지 찢는다고 생각을 해. 여기까지, 겨드랑이 밑에까지. 다시 요것만 신경 써. 그렇지. 어, 몸 좀 덜 집어넣어. 가슴 들어놓고. 그렇지. 요 정도까지만 가주면 돼. 좋아. 다시. 어. 음. 다시 어깨 한번 쭉 빼보자. 자, 요거랑 그리고 승모근에 바로 수축 들어가고 긴장 들어가지. 얘 내려놓으면 원래 이 수직 운동은 랫풀다운은 원칙적으로 이쪽에 자극이 들어가면 안 돼. 근데 어깨를 위로 뺄 경우에 단점이 뭐냐면 맨 처음에 어깨 관절 빠지지, 등에 텐션 빠지지, 그 다음 여기 수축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목 이것만 짱 내려놓고 요거 하나만 하면 다 늘어나고 등에 텐션 들어가고 승모근 목 쪽에 통증 안 들어가고 어깨 관절 잡혀있고 다 해결돼. 계속 움직여봐요. 그렇지. 속도 살짝만 늦춰서. 음. 자, 다섯 개 보자. 하나. 아, 좋다. 두 개. 세.
네, 하나만 더. 오케이.
안녕하세요, 양선수입니다. 일주일에 일 회 클래스 PT 레슨을 모집합니다. 시간 관계상 일주일에 두 번은 힘들고 일주일에 한 번씩만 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주 수업 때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연습해 오시면 됩니다. 레슨은 십 회씩만 진행하고 있으면, 레슨을 십 회씩만 진행하는 이유는 십 회만 받아도 보디빌딩의 전부를 알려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. 제 목표는 단순합니다. 회원님께서 저에게 피티를 받았다면 더 이상의 피티는 없습니다. 장담하건대 회원님 인생의 마지막 피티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트레이너를 가르쳐도 될 정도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레슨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운동을 가르치는 기계입니다. 교육을 받아보시면 무슨 뜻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. 회원님의 소중한 돈과 시간을 열 배, 백 배로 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